장난 아닌데?
잠시 후 과속 신호 단속에 주의하세요.
아니, 뭐가 탔길래 이렇게 돼?
공장이 폭발했대.
공장이 좀
어휴, 지나가도 되는 거야?
몰라.
길은 갈 수 있나?
길은 갈 수 있나 보네.
아,
차들이 지나가는 거 보니까 길은 갈 수 있나 본데. 아니, 무슨 공장에서. 근데 뭔 공장인지는 모르는 거야?
모르겠어.
몰라.
그럼 저 사람들 사진 찍고 있나 봐.
나도 잘은 못 들어서 공장인지 뭔지.
공장이 폭발했다며. 응, 이거 봐.
청연도 어디에 놀러 가려다가 본 거 아니야? 아니면
집에서 봤을 것 같은데? 걔는? 자기네 집이 여기면은 집에서 봤겠지?
하다가 망한 거 아니야?
응?
뭐 하다가 실수해서 터진 거 아니야?
몰라. 큰일 났네, 큰일 났어.
경찰들도 다
음.
뻥뻥 터지는데 왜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서 있냐?
사람이 여기 아.
저 밑에 운전하는 사람들
불길이 전혀 안 잡힌 것 같은데, 그치?
아니, 왜 이렇게 못 잡아?
아, 그러니까.
무슨 자동차 부품 무슨 공장이라며.
500m 신호
자동차 부품 공장이라서 기계 부품이라고.
아, 기계 부품이야?
과속 단속에 주의하세요.
어. 하여튼 무슨, 저거 봐, 하나도 안 잡혔는데, 진짜?
지금 봐, 하나도 안 잡혔어, 지금.
그러니까 계속 왔다 갔다. 물 뿌리는 것 봐, 저거. 어휴, 우와.
야, 아까보다 더해, 지금. 왜, 막 연기 올라오는 거 봐.
저거 어떡하면 좋아? 이쪽으로 좀 온 것 같지 않아, 연기가?
왔다니까, 지금 연기가?
어.
지금 여기 이 아파트 사람 되게 불안하겠는데?
그러니까.
와, 앞으로 가면 꼭 안 될 것 같은 분위기의 광경이네?
경찰차 더 많아졌는데?
그러게.
아까보단.
어우, 연기가 너무 오고 있네.
과속 신호 단속에 주의하세요.
어우, 야, 이거 어떡하냐? 왜 안 꺼지는 거야?
어메.
어머, 불이 더 커졌어.
어머, 더 커졌어, 진짜. 어메.
사람들 더 많아졌네.
더 많아졌어.
아니, 왜 안 꺼지지?
아니, 뭐?
아빠한테 보여주면 반응 엄청 좋을 것 같은데?
응.
아빠 나
진짜 저기 당근 있고.
아니, 소방차 아직 있어.
소방차는 아직 오네.
소방차 아직 있어? 그러네.
다 꺼진 것 같은데.
소방차 있네, 아직.
다 끄고 이제 가려나 봐.
이제 마무리 작업하나 보다.
빨간색 계속 보이네. 아주 차 몇 대가
소방차는 계속 있네.
저기 뭐가 많네.
있네.
아, 몇 대가 있네. 저 뒤에도 있고.
소방차 있고 많네.
몇 대가 있네.
<gasps> 얼마나 탄 거야? 뼈대만 남았네, 저긴.
야, 사람 있는데?
응.
어디로 가고?
응. 어디?
여기야, 여기.
<gasps> 바로 여기였어?
여기 동네 사람이 여기 보러 왔네, 저 사람들도.
응.
여기 애가 있네, 새끼 같은 애가 있네.
어우야.
엄마, 이거 강아지가. 안녕.
야, 이 옆 집은 정말, 어우, 엄청 무서웠겠다.
응. 사람이 많이 왔다. 여기는 너무 검은 연기네, 그치? 우리 마스크도 안 쓰고 왔는데 내가
<gasps> 아, 야, 근데 연기가 이렇게 계속 나야 돼?
응. 저 질투하는 거야?
그리고 여기 이렇게 계속 왔다 갔다 하는 차들은, 저기도 탔어.
응. 혼자.
냄새.
저것도 탄 거야?
<gasps> 냄새.
어머, 소방차들은 다니네.
탄내가 장난 아니네?
여기까지. 어머머. 와. 무슨 이런 습지대 같은 이런 데 있네.
그러게.
어. 뭐야?
엄마, 저기에 모서리에 마그마처럼, 마그마 물이 있어.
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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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방관 아저씨야.
서준아.
응?
가야 되겠다, 이거.
냄새가 너무 지독해.
너무 지독해. 유해가스, 유독가스.
어우, 굉장히 지독하네, 냄새.
우와! 동네 사람들도 다 관람하러 왔나 봐.
어우, 어우.
있잖아. 응.
근데 난 코 막혀서 이제 냄새가 안 나.
저기 봐봐. 저기 처리하고 있잖아, 저기 지금. 어린이들 저거 다 번쩍번쩍 빛나는 거 알지?
응.
알지? 응.
근데 아빠,
응.
응, 응,
아빠, 저거 모서리에
응.
튀었어. 불에 타가지고.
근데 저거 하얀색, 하얀색 기름이야, 뭐야?
어. 야, 이거 봐봐. 이거 다 불타가지고 휘어가지고 이렇게 된 거잖아. 불타가지고 이렇게 된 거야, 다 이렇게. 철가가. 철이.
어우, 근데 난 냄새 익숙한데.
심하다. 그나마 다행이네. 사람이 없어서. 이봐, 소방관 아저씨들.
이 뭐가 다 탄 거야, 이 안에서?
여기 다 탄 거잖아, 지금.
왜 이렇게 지독해, 근데 냄새가. 어우, 야, 니 괜찮아,
우리는 이렇게
근데 난, 어?
서준이는?
불빛이.
냄새 괜찮아?
나 익숙해서 괜찮은데?
어우, 가지마, 가지마, 가지마.
응.
저기까지 가지마. 저기 안쪽이 더 심한 것 같아.
어디 봐, 저쪽에? 에? 아, 저쪽은
저 안쪽이 더 심해.
아니, 그 검은색으로
연기가 안 빠졌는데?
다 재밌고. 어. 여기 봐봐, 여기 봐봐. 어. 얘네들도 다 떨어진 거잖아, 지금 그런 게. 여기서 가지 마.
어우, 연기가 너무 이쪽으로 온다.
여기서 안 돼.
어우, 왜 이렇게, 어메.
여기 지금 아직 연기 나고 있어.
아직 다 안 꺼졌어.
어, 안 돼, 안 돼. 가지 마. 어우, 너무 심해. 저쪽에, 오, 소리가.
그리고 소방차는 왜 계속 가는 거야?
아직 다 안 저기.
아. 야, 그래도 여기서부터 이쪽까지 타고 이쪽은 멀쩡하다, 북쪽은.
와,